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논어 톡 공자의 하루 십 분 지혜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바쁘고 정신없는 하루 속에서 단 십 분만 투자하면 공자쌤의 인생 조언을 재미있게 그러나 깊이 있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마음속에 지혜 한 숟갈을 담아 드릴게요. 오늘 이야기는 공자가 싫어하는 인간 유형 탑쓰리. 과연 그 우리는 여기서 안 걸릴 수가 있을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하시죠. 예, 팔일편 이십육 장 마지막 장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공자가 말했다. 윗자리에 있으면서 너그럽지 못하고 예를 행하면서 공경하지 않으며 상을 입었을 때 슬퍼하지 않는다면 내가 무엇으로 그 행실의 잘잘못을 살피겠는가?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어떤 사람이 윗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명함에는 이사, 자리엔 금태명패, 말끝마다 내가 말이야. 그런데 그 사람을 한 사람들한테 한마디도 안 지고 쪼잔하고 예민하고, 그러면 그 사람 리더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냥 꼰대의 브이아이피석 탑승자죠. 그리고 또 예의는 어쩌나 잘 차리는지 말끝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등등 이런 말, 입에 발린 말을 해대고 하는데 진심이 일그램도 없다면, 그런데 결정타는 장례식에서 있죠. 장례식장. 검은 정장에 검은 넥타이에 근엄한 표정으로 그 절을 하는데 슬퍼하는 기색은 일도 없다면, 이런 사람을 보고 공자는 뭐라 했을까요? 야, 나 참 진짜 모르겠다. 그 인간을 도대체 뭘 보고 판단한단 말이냐. 말은 예쁜데 마음은 그게 아니고 행동은 반듯한데 감정은 기계 수준이라면 이걸 어떤 사람인지 모른다니까요. 공자샘도 이런 사람을 보면 답답해서 논어책 팍 덮고 창문을 활짝 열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사람은 말이 아니라 태도라는 거, 자리보다 마음, 눈물 없는 공감은 그냥 공허한 연기라는 것이지요. 오늘의 키워드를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상, 윗자리, 그 다음에 예에 관한 거, 세 번째는 상에 대한 것입니다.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윗자리에 있으면 관대해야 된다. 예를 지키려면 공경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상을 당했을 때는 슬픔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이거를 갖다가 조합을 해보겠습니다. 뭐 지금까지 다 얘기한 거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인간다운 사람이란 윗자리에 있으면서 그 관대하고, 윗자리에 있으면 관대하고, 예를 지킬 때는 경, 공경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상을 당했을 때는 슬픈 마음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런 사람이 인간다운 사람이라는 공자의 가르침입니다. 윗사람이면 인자한 곰돌이, 예의는 로봇이 아니라 진심 모드, 슬픔은 공감 모드. 이것이 인간다움의 기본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윗자리에 있으면서 너그러워야 된다. 윗자리에 있으면서 너그럽지 못하다. 거상, 윗자리에 있으면 불, 관, 관, 관대하지 못하다 이런 얘기. 윗자리에 있으면서 관대하지 못하다 뭐 이런 내용이 첫 번째 그 공자의 말입니다. 윗자리에 있다고 해서 진짜 리더가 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포용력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부장만 됐다면 씨씨티비 온, 씨씨티비를 켭니다. 아랫사람이 한숨만 쉬어도 왜? 지금 내 지시에 불만이 있다는 거야? 뭐 이렇게 말합니다. 실수 하나 하면 메모장 꺼내들고 적어요. 유월 삼십일 김대리 커피 쏟음 벌점 일 점. 아니 거기서 앉아서 감정노동자 평가표 만들라고 출근하신 겁니까? 공자쌤이 딱 한마디 합니다. 지도자라면 말이지 실수를 덮어두는 우산 같은 존재야. 리더십은 잘못을 지적하는 것보다 괜찮아, 다음에 잘하면 돼. 이 말 한마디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윗자리에 있으면 눈 부라지 말고 한 발 물러서서 말해보세요. 실수는 누구나 하지. 하지만 난 너를 믿는다고. 이렇게 해보면은 그 사람의 자리가 빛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를 행하지만 공경하지 않는다. 예를 위례, 예를 행하지만 경, 공경하지 불 않는다. 이런 내용이 되는 것이죠. 예를 행하는데 공경하지 않는다. 예를 행하는데 공경이 없다. 몸은 구십 도로 인사하는데 마음은 딴 생각 중이다. 말은 존댓말인데 태도는 건성건성 모두다. 그야말로 겉으로는 예의를 차리는 듯하지만 속으로는 공경함이 없다. 예의는 행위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포즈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의 자세가 중요하다니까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상을 입었는데 슬퍼하지 않는다. 임상, 상을 입었는데 불애, 그 슬픔이 없다. 이런 얘기죠. 이런 얘기입니다. 요즘은 상을 당하면 에스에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부고가 그 옵니다. 카톡, 단톡방 같은 데 보면은 누구누구 아버님께서 별세하셨습니다. 누구누구가 별세하셨습니다. 뭐 이런 본인이 별세하셨습니다. 이런 그 내용의 카톡이 많이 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단톡방이 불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다 똑같은 문구입니다. 손을 움직여 쓰는 사람은 그나, 그나마 예의 있는 사람이죠. 남이 쓴 것을 복사하여 붙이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상가에 가서도 표정 하나 안 바꾸고 친구들 만나 웃고 떠듭니다. 심지어 술잔을 들고 술을 붓고 건배하는 사람도 진짜 이거 실제로 며칠 전에 제가 봤습니다. 슬픔은 현식이, 형식이 아니라 함께 느끼는 것이지요. 누군가로부터 부고를 받았을 때 어떻게 적절하게 표현할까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진짜 슬퍼하고 있는지를 먼저 그 묻는다면 그게 진짜 인간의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공자의 결론적인 얘기입니다. 내가 무엇으로 그 사람의 잘잘못을 살피겠는가? 아니, 내가 점쟁이야? 인간 씨씨티비야. 감정도 없고 태도도 엉망이고 슬플 때 슬퍼하지 않는 사람을 내가 뭘 보고 그 사람의 행동을 판단하려만, 판단한, 판단한단 말인가? 상대가 최소한의 인간적인 모습을 안 보이는데 뭘 근거로 그 사람의 행동을 평가하느냐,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오늘의 그 세 가지 교훈입니다. 이게 핵심적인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거 앞에도 다 나와 있지만 정리하면 윗자리에 있을수록 너울해야 된다. 공경함이 없는 예의는 형식에 불과하다. 슬플 때는 진심을 다해 해야 된다. 이 세 가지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해야 되는 그러한 기본적인 인간의 도리 예의입니다. 특히 세 번째, 슬플 때 슬퍼해주는 사람. 슬플 때 슬퍼하는 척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어떤 슬픈 일도 아이고 슬퍼 슬퍼 아이고 참 슬퍼 죽겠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쁠 때, 이것도 기쁠 때도 성립되는 것입니다. 기쁜 일이 있을 때 진심을 다해서 기뻐주는 사람, 기뻐해주는 사람, 그것이 진정한 뭐 친구면 친구, 그 인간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춘기 땅을 사면 배가 아픕니다. 슬플 때 슬픔을 해줄 수 척 할 수 있지만 즐거움이 있을 때, 즐거운 일이 있을 때 뭐 그 사람이 합격했다든가 시험에 합격했다든가 그 자식이 뭐 성공했다든가 또, 또 뭐 본인이 뭐 어떻게 좋은 일이 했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진심으로 그 진심을 다해서 즐거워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배 아파가지고 그냥 아이고 배 아이고 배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은 진정한 친구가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정리할 대상 일 호입니다. 저는 그런 사람을 정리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기쁠 때 기뻐해 주지 않고 슬플 때 슬퍼해 주는 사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한테 내가 이렇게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고, 뭐 인간관계라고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많이 하는 것보다는 뭐 한두 사람 진정한 친구 관계가 좋은데 그것조차 없는 것이 참 오늘의 현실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자님의 인간 탈락 선언문 잘 들으셨죠? 혹시 오늘 말씀드리면서 헉, 그 내 얘기 같은데 이런 부분이 있으셨다면 반성하고 고쳐야겠죠? 하지만 오늘의 세 가지 문제는 누구나 저지르는 일이랍니다. 저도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죠. 함께 고치도록 합시다. 지위도 말도 겉모습도 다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진심이 그 사람을 사람답게 만든다는 거, 오늘 하루 여러분과 여러분의 말과 행동에 진짜 마음이 담기길 바랍니다. 이로써 팔일편에 대한 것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팔일편 이십육 장으로 팔일편에 대한 얘기는 전부 끝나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이인편, 이인편에서 여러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건강에 주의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더욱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뵙기를 그 원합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